4, 3, 2, 1. 3, 2, 1.
어둠 오네요. 안광 3개부터. 자, 뭉치시고요, 이제. 다 뭉치세요, 다 뭉치세요. 저 누구 보고 와요, 지금. 카프스님 왜 안 들어와요? 뭉치세요, 좀. 뒤에 매제 안 됐어요, 매제. 매제, 법사님, 매제 왜, 저걸 왜 쳐요, 법사님? 지금 뭐야, 지금 물정이?
3, 2, 1.
상계 준비, 근딜. 근딜 조금씩 상계. 딜 포기하고 근딜 상계. 이밀리 혼자 맞고, 혼자 맞고, 마지막 확인이 얼방으로 빼요, 그냥. 고체직 피하고. 일단 아모님 전부해주세요. 아니다, 조드님 전부할게요. 쫄이 한 마리 더 넣으니까. 조드님 전부 좀 넣어주세요. 아모님 몇 번이었죠? 아모님이 4번이었나요? 죽으면 안 되는, 네, 윤회 하실래요? 그냥? 윤회 있으시면? 1 넣어주시고 3개부터 하세요. 안광 올 거예요.
3, 2, 1.
안광 3개. 모이시고요. 매질.
차단 보시면서 다음 이동할 준비. 차단. 못 깨우지 마요. 깨우지 마세요. 지금 절대 깨우지 마요. 앞으로 이동. 네, 깨우세요. 이제 칠게요. 공호술 짤부터. 다음 페이지 나오면 보스 치지 마요. 보스 치지 마요. 일단 쭉 정리가 넘어갈게요. 다음 줄 이동.
5, 4, 3,
안광 3개 준비하시고
1.
다음 단계 넘어왔어요. 안광 3개. 근들들 딜 포기하고 3개 하세요. 차단 보시면서 됐고 들어가시고 첫 번째 구슬 드세요. 대상자 가운데 이동하시고 남자님 드셨고 블러드 켰고 됐어요. 두 번째 구슬 대상자 드시고요. 네 번째 거 흑호기님이 좀 먹어주실래요? 흑호기님? 남자님 잡을 준비하시고 네, 지금 죽손 준비. 죽손.
5, 4,
안광 근딜 3개 준비. 원딜도 3개 준비. 끄응님 혼자 맞고 로망군님 혼자 맞고 흑룡이 차단 보시고 차단 원딜 차단 줘. 메스레기님 혼자 맞으시고 네 번째 그 코기님 좀 부탁드려요. 아, 아닌가? 제가 들어갈게요. 님 코기님 들어와줘요. 들어오셨고 저 빠졌어요. 서약 대상 잡을 준비하시고 다음 거 분당구청에 먹을 준비하시고 애매하게 오네. 못 먹을 것 같으면은 제가 들어갈게요. 저거. 아, 법사님 들어가셨네. Good. 암사님 good. 분산 감사. 아, 여섯 번째구나 이거. 암사님 분산 센스. 산수님 저거 좀 땡겨줄 수 있어요? 분당구청님? 저거 드세요. 분당구청님 이번 거. 호아님이 드셨네. 좀 잡아요. 마무리해요.
5, 4, 3, 2, 1.
네, 고생하셨고요. 죽은 분들 부활 좀 넣어주시고요. 다들 고생하셨고요.